이런 아이디어 상품은 알리에만 있다. 투야 아이비 스마트 파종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49가지 이상의 풍부한 표현과 7개의 스마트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식물 기르기가 한층 쉬워졌어요. AI 칩 덕분에 자동으로 환경을 감지하고 조절해주니 초보자도 걱정 없이 식물을 키울 수 있답니다. 힌트 관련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요즘 집에서 식물 기르기 열풍인데 이 스마트 파종기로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력 방지 에센셜 오일 디퓨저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800ml의 대용량으로 가습 용량이 30ml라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USB 타입이라서 어디서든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 물방울 모양이 아기자기하면서도 책상 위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해주더라고요. 특히 야간 조명 기능이 있어 밤에도 은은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서 너무 좋았어요. 트위스트 방식으로 작동하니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주부나눔의 범용 360도 회전 주방 수도꼭지 익스텐더 통풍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주방 수도꼭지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액세서리로 물의 흐름을 더욱 부드럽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360도 회전 기능 덕분에 세척이 필요한 곳에 물을 쉽게 뿌릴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스플래시 필터가 있어 물튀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주방에서의 작은 변화로 큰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리에 관심 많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